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쏙쏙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살아갈래요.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쏙쏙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살아갈래요.
안녕, 우리 Good Seed 친구들. 어, 어제도 사진 보내준 거 보니까 여러분들 너무 잘했어요. 전도사님이 다음 달에는 여러분들에게 큐티상을 나눠줄 건데요. 여러분들 열심히 큐티해서 전도사님한테 이렇게 사진도 좀 보내주고 해주세요. 자, 이제 전도사님이 오늘 큐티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고 또 시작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될 거예요. 하박국 이 장 십사 절 말씀. 마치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나 여호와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 찰 것이다. 마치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이 땅에 가득 찰 것이다. 자, 여러분 볼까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 안에는 성령이 충만해져요. 자, 그러면 오늘 한번 볼까요? 어, 음, 누구로 얘기할까? 우리 지유로 얘기하자. 지유가 아침에 엄마, 아니 저녁에 엄마 나 추워요. 이불 덮어주세요. 그러면은 아빠랑 엄마가 우리 지유한테 어떻게 해요? 따뜻하게 이불을 덮어줘요.
성령의 이불을 덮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래요. 자, 내 몸을 아낌없이 덮었나요? 하박국이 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남김없이 다 덮는 이야기에 대한 거였어요. 지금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이 있고 그 사람들이 온 세상을 쥐고 흔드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을 거라고 하세요. 물이 온 바다를 뒤덮는 것처럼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될 거라고 하세요. 자, 여러분 보세요. 물이 이 지구를 덮는 것, 온 세상을 덮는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이 온 세상을 덮을 거라고 얘기해요. 자, 여러분들 뒤에를 잠깐 열어볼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다른 신들을 믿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마치 자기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것처럼, 자기가 믿은 것이 최고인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을 몰라도 나에게는 돈이 많고 나에게는 건-, 나에게는 튼튼한 건강도 있고 나는 부족한 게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거는 내가 약한 사람들, 마음이 약한 사람들만 하나님을 믿는 거라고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믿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고 사람들은 죄인이고 우리가 거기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 복음이 이 온 세계에, 온 땅에 다 전해질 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여러분들 볼까요, 전도사님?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투명한 컵에 물이 가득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마른 수건이 있네요. 이 마른 수건을 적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속에 넣어야 되겠죠? <gasps> 마른 수건이 물속에 들어가서 젖어버렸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쁨이 생기려면 우리가 말씀 속에 푹 젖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젖은 수건을 바깥에다 계속 햇빛에다가 놔두면, 바깥에다 계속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말라버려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Good Seed 친구들도 나는 하나님을 믿어, 나는 예수님을 믿어 그렇게 생각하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큐티아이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 나는 믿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어 라고 그냥 있으면 이렇게 수건이 바깥에 나와서 빼짝 말라지는 것처럼 돼버려요. 우리가 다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처럼 촉촉해지고 하나님의 마음처럼 우리가 살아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우리가 읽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우리가 가까이 할 때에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드라이했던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돼요? 계속 축축해져요. 계속 촉촉해져요. 성령에 충만해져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늘 푸른 초장에 있는 것 같고 내 마음이 항상 기쁘고 내 마음이 항상 행복해요. 비록 바깥에 어려운 일들이 있고 힘든 일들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전도사님이랑 이거 안 해봤죠? 한번 여기 뒤에 보면은 요게 있어요. 요 블록을 한번 뜯어볼게요. 음. 이미 한 친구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안 한 친구들은 또 전도사님을 따라해 보세요. 이거는 뭘까요? 우리가 지난번에 뭐 배웠죠? 여호와는 뭐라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목자는 뭐라고 그랬죠? 목자는 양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힘없는 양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자, 요거를 하나씩 요렇게 뜯어서, 자, 여러분, 우리 강은미 선생님이 불러주신 오월달 큐티 암송송이 있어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여러분 기억해요? 큐티 끝나면 항상 뒤에 우리 강은미 사모님이랑 같이 율동해봐요. 자, 이 지팡이, 여호와의 지팡이가 나를 지키신대요. 한번 볼까요? 시편 이십삼 편 성경책을 꺼내놓고 엄마랑 같이 한번 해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야, 이렇게.
그가 나를 푸른 밭 풀밭에 뉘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내려주시고 내 머리 위, 기, 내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이거 외웠죠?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laughs> 여러분들 배웠죠? 사모님이 우리 강은미 선생님이랑 했던 율동을 기억하고 따라해보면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보호에 막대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은 전도사님이 재미있는 거 보여줄게요. 자, 사람은요, 가지각색의 모양이 있어요. 초록색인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빨간색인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보라색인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랑 전도사님 남편이랑 다 다르시, 다르듯이 우리는 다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이, 이 다른 사람들이 어디에 살고 있을까요? 지구에 살고 있지요? 음, 우리 한번 많은 사람들이, 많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이 다 다르게 만든 사람들이 다 지구에 살고 있는 지구를 만들어 볼게요. 그 전에 먼저 전도사님이 지구는 동그랗죠? 자, 동그란 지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와, 동그란 것 같지가 않아요. 조금 더 이쁘게 잘라 볼게요.
이렇게. 자, 이쁘게 잘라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구를 만들면은 건져야 되기 때문에 손잡이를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요. 전도사님이. 짜잔. 일단은 요건 손잡이에요. 자, 지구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놨어요. 서로 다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와, 여러분들 이렇게 색깔이 아까는 똥똥똥 떨어졌던 색깔들이 지금은 섞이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아까는 자기 모양 그대로 떨어졌던 방울들이지만 사람들이지만 무엇으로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있는 모든 지구, 지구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된대요. 곧 그날이 올 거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어요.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마블링을 만들었어요. 마블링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마블링 위에다가 동그라미를 오려서 찍어봤어요. 여러분들이 응? 우리 지구가 하나님이 물이 덮은 같이, 물이 바다가 덮은 같이 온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이 하나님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다 퍼질 때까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날이 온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구에 덮이는 성령 충만한 그날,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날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잊지 말고 언제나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길 바래요. 그러면 우리 내일 또 만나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말씀. 아멘.